음. 음. 어르신 여기 무슨 비가 있네요.
네.
공사장, 저기 해군기지 공사장 바로 옆에 지금 이렇게 돌담으로 해서 비가 있는데 이게 어떤 비인가요?
네. 이게 지금 경자생이라면 1900년생, 그 아버지 12분이 이제 그 기념 행사로서 여기 추모당을 건설한 겁니다.
예.
추모당.
예.
어버이날 5월 8일 날 그 제사를 지냅니다. 이 추모를 하기 위해서 이것은 그 자손 회원 명단입니다.
예.
이거 12분이에요.
예.
12분 할아버지의 제사 1999년 3월 달에 100주년 기념 행사를 한 겁니다. 100주년 기념 행사.
예. 이 어르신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이 부락 출신인데요.
강정마을에 있어서?
부락 출신인데 참 그 부락 안에서는 굉장히 유지급에 속한 사람들이죠.
예.
이장도 지내고 또 훈장도 지내고 여러 가지 지금 뭐 약국도 하고 병원도 하고 이런 분들이.
예.
그런데 우리가 어버이에게 요거 100주년 사업으로서 어버이에게 이게 잘 안 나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100주년
예. 예.
제목만. 그래서 요 문과 이것도 서울에 가서 저 작가를 통해서 이걸 만드는 거예요. 왜냐 그 무슨 얘기냐면 여긴 한라산이 보이고요.
예. 예.
여기 그 은어가 장어가 사고 은어가 사는 내가 365일 물이 창창 흐르는 그 강이 있고요.
음.
또 남방으로는 태평양 바다가 있고요. 그래서 그 상당히 경치도 좋고 지형을 우리가 한 1m 50 이걸 도둑세요.
음.
높이 이걸 잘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이걸 1999년에 100주년 되는 날 이 행사를 하기 위해서 이것을 시설을 했는데 이 소나무가 그 할아버지가 심은 나무예요.
음. 음.
100년 된 소나무죠. 이게 전부.
음.
원래가 이거 12개가 있어놨는데요. 도시계획 되면서 6개는 또 잘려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섯 번이야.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남아있습니다. 나무가 6개.
예.
12개 있었는데 한 사람에 한 번씩.
예.
여기 와 보시면요.
이게 측면에 6사람 있고 측면에 6사람 이 명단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 내려와서 저기 제가 여기 강성훈이라고 회장 강성훈이라고 이렇게 있죠.
음,
이게. 이 측면은 6분.
음.
이것이 우리 아버지예요. 아버지.
어르신 여기 보니까 지금 공사장 입구 바리케이트라고 해야 될까요?
네, 예.
여기랑 지금 맞닿아 있는데 지금 공간적으로 보면은 여기에도 해군기지, 아,
인접했죠. 예. 아, 이게 이제 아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해군기지에 속하는 땅입니까?
예, 땅이죠. 현재 1억 한 5천만 원, 1억이 땅값이고, 또 한 3,600만 원이 지상물, 이게 보상은 되지 않는답니다.
예.
법적으로. 이식비, 이걸 옮기는 이식비 정도죠.
음,
그러니까 3,600만 원입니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음,
나와 있는데 그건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거 갈 데도 없다.
음,
땅이 이만큼 이 지형적으로 이렇게 대도로변에다가 니들이 조성을 해주면 이식을 할 수 있지만 그 아니지 우린 첫째 이걸 이식하는 걸 절대 반대를 하고 이건 한 가세에 있기 때문에 해군 기지를 건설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음, 음, 음,
이런 여건이 돼 있는데 이건 절대 그 기존 그대로 살려달라.
음, 음,
지금 왜냐하면 요렇게 침범이 요렇게 되고 있는데 이 자체를 이식을 한다는 건 첫째는 우리가 이식을 반대했어요.
음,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다가. 그래서 만약에 기어코 이 땅이 꼭 필요하다면은 니들이 이 땅만큼 이런 대도로 변에, 예?
음,
저 버스 다니고 이런 대도로 변에 뭔가 조성해주면 한번 총회를 열어서 우리 12분이 총회 이제 일본도 갔지, 대판도 가 있지, 서울도 있지, 부산도 있지, 요 12분 사람 중에서 말이죠.
음, 음.
예, 이제 자손들이 그 총회를 소집해서 이사회에서 한번 논의를 해보겠다.
자손들이, 음, 음,
이 정도로서 이제 끝내. 그래서 결국 너들, 난 그랬어요.
음,
이 나무를 어디 가서 묻을 땅이 있어야 살 거 아니야. 너들은 파서 웽기는 것만 낭보상한 건 아니다.
음.
예? 지상물을. 예?
그러면 어르신 이 장소가 뭐 지방 문화유산이라든가 어떤 그런 예,
아니, 그러니까 문화재로서의 그 가치가 있어서 이걸 시에서 이걸 상정을 했더니 그 내용은 참 충분한데 장소랄까 이 협소다, 그죠?
예, 예.
작아서 좀 문화재 정도 그 지정을 받으려면은 뭐 규격이 있더라고요.
아, 아,
이런 그 규모가 돼야 되는데 규모가 너무 작아서 사실은 그 이게 상당히 드물어요.
음, 아,
이런 추모당이 생긴다는 건.
음, 음,
그래서 이거 아무데나 가지 못해요. 저 뭔가 이게 뭐랄까
함부로 옮기거나 이렇게 파손시킬 수 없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왜냐하면 여기는 그 제주도는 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저런 그 것이 굉장히 많은데 이 혐오시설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아하.
이게 아무데나 가서 설치할 수가 없어요. 이게 혐오시설이다 이거야.
일종의 묘소나 기념비에 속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지방 사람들은 이 신을 모신다는 건 혐오시설이라고 인정을 하기 때문에 아무데나 부락 안에 가서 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위치가 굉장히 좋은 데거든요.
음, 음, 음,
한라산 전체가 보이죠. 이 내가 또 이게 유명한 내죠.
예, 예.
365일 물이 흘러서 은어가 있고 장어가 있고 이런데 여기 내용물 보면 말이죠.
음,
장어 이제 회식을 할 때 이제 장어를 잡아서 여기서 회식을 하고 그래서 한라산과 태평양 바다와 내를 등지고서 이 위치를 이 소나무 심은 게 그래서 심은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음, 음,
우린 못하겠다. 절대 찬성할 수 없다.
음,
이게 해군 기지에 지장이 있다면 우리가 이해가 가겠는데 아무런 지장 없지 않나. 그럼 이 장소가 무슨 장소냐?
음,
장병 휴양 그 소가 여기 위치가 그 안에 든대요. 그러니까 저 숙소죠. 장병 숙소.
음. 민군 복합 미항이라고 해요.
평, 예, 미항, 그 거주지죠. 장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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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주지라고요.
해군 장병들 거주지.
요 위치가.
아, 요 터가, 요 주변의 터가.
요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있어도 니들 지장이 하나도 없잖아. 이걸 가지고, 이거 150평인데, 땅이 다 해서 150평인데, 이거 있다고 해군 기지가 안 되는 거 하나도 지장이 있는 게 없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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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 미관상으로 봤을 때 좀 어떨지 모르지만 여기 나무 숲으로 돼 있기 때문에 더 오히려 장병들 여기 수용 있으면 더 좋을 것이다. 예?
그러면 해군에서 그거를 받아들였습니까?
아니, 글쎄, 그러니까 우리 주장은 그 해군 기지 건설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지 않느냐.
알겠다고? 예, 예.
이건 기존 그대로 살려달라.
음.